출발합니다. 저희는 이제 공항버스를 타러 갈 거예요. 와우! 날씨가 왜 이래?
언니는 봐봐.
모차르트 언니와 함께하는 말레이시아 여행 시작합니다. 엠십에서 엠십육까지 가면 된다. 나 지문이 약해가지고 나 그 운전면허 학원에서도
너무
통다리 아니야? 아, 순살? 통다리 아니야? 통다리구이, 통다리. 근데 왜 뼈가 없어 보여? 가자 가자 가자. 뭘 먹을 거야 말레이시아. 헤이.
천둥번개 쳐.
At all times and be aware of any announcement made in the aircraft. Thank you.
Let's review the main aviation safety conventions as are mentioned at the start of each flight. Uh-huh.
비가 개 많이 오고 아직 이륙도 못하고 자리를 바꿔줬다. 언니가 가서 말해서 자리가 바꿔줬다. 두 시간 만에 출발합니다. 두 시간. 언니는 참치 샌드위치랑 제로 콜라, 저는 치즈 샌드위치랑 콜라 제로 콜라. 이거 말고 뭐야? 버섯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현금 또는 기타 통화를 소지하신 분들은 반드시 세관
아니.
수수료 없는 은행 찾습니다. 에게 돈을 뽑았습니다. 도와준 분에게 감사합니다. 그냥 다른 카드. 아, 한행 하나. 여기서 좀 찾아보고 갈까? 어머. 이게 아이스 때타릭이라는 겁니다. 엄청 잘 돼요. 커피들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새우 냄새 대박이다. 새우 완탕면을 시켰습니다. 여기가 바로 쿠알라룸푸르다. 가자.
From our Kiss Coffee and join our music, join the beat.
올 때마다 파도 바뀌어 있는 네, 장난 아니야. 근데 벌써 풍차가 세 번이 나와? 라부부 때문에 줄이 엄청 길어요. 비행기. 여기 앉아서 쉬고 있어요. 여기 한국인가? 뭐 먹을 거야?
하나로 나눠 먹지 뭐. 망고 허니 먹을까?
아이스 레몬티? 뭐 먹자고?
돌리, 돌리딩삼.
추가를 따로 있네.
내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
나는 아이스 레몬티. 아, golden rice. 그럼 보면 이십오, 이십오 링깃이면은 한 칠천오백 원? 한 팔천 원 하는 거네? 이것이 바로 크리스피 창고입니다.
아, 근데 여기 아예 찍어, 뿌려서 나온다. 원래 이거 각자의 맛, 조, 기호에 맞게 뿌려서 먹어야 되는데.
망고스틴 아니야 저거?
또 양파일까봐?
진짜 망고스틴인데?
헐, 얼마나 하나? 근데 알이 되게 작다.
얼마예요?
이십오.
이십오면은 팔천 원? 초반이
나 여기 고유 브랜드.
아빠 취향 한가득. 이게 사천 원이래요. 초반. 중과도 있고. 하늘레도
Three 토핑 medium.
이게 요아정입니다. 근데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라고? 날씨 진짜 좋다 근데 오늘. 동남아 느낌인 거야.
뭐야, 그거? 감별사, 감별해봐.
아,
너무 또
우리 치지 말고. 잠자는 사자. 왜 내 손 치워? 아, 못생겼다. 너무 언니가 나오는데? 뷰가 좋은데요? 나 캐리어 밖에 있는 거 알아?
자, 화장실, 샤워부스, 티비 있고요.
숙소 view가 좋다. 삼 년 전엔 공사 중이었는데. 여기가? 여기서 잤어? 여기서. 바짝 복숭아를 먹고 갈 겁니다. 잘라달로에 도착했습니다.
해 먹어야 될 거야. 장갑 안 줬지? 빵이랑 같이 먹어. 부메랑.
약간 영상 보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 아니야?
Thank you. 이렇게 분리가 되어 똑같은 거. 부메랑을 찍자는 거야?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무지게 먹어야 찡. 폭파다 폭파 오늘.
수플레네.
여기 딱 틀어놨어. 한쪽만 보이냐 왜? 향긋한 냄새 난다. 소파가 생겼어 대신에.
야, 여기도 냄새 안 나.
뷰는 똑같고.
가자. 빨리 집에 옮기자.
요구르트랑 초코 이게 내 거고 이거
납작복숭아. 나 안 나와? 응.
아, 공사 중이라서.
우선은.
세 개에 육십. 육가 아니라 흰색이야. 엥? 열 개에 육십이라고? 야, 얘 엄마가 좋아하는 체리자다.
우와.
언니 방구 그만 껴. 네.
不是不是。
같은 게 메뉴판이라니.
있어, 안에 있어.
이거는 카야 토스트 더블인가 이거?
응.
시켰나?
응? 그니까.
우리 뜨거운 거 시켜보고 싶어가지고 놀랐어. 수화물 묻힐 생각도 해야 되고 이거 들고 갈 생각도 해야 돼.
아니면 가방에 들고 다녀요.
네. 김지혜 씨. 안녕하세요. 유하람, 유재일, 유성이 가족인가 보네. 대한민국 만세. 할 거야. 나 이거 찍을게. 저희가 페탈링 야시장. 존나 새 냄새는 쌀떡 오를 것 같이 생겼어. 이걸 살 겁니다. 하나에 사 링깃이면은
근데 왜 일본에서만
너무 더워요. 아니, 소격서까지 조금 나왔을 수도 있는데 소격서 폐지에 의한 겁니다. 많아?
Bah, elles sont trop nuls. Voilà, on les avait éclatés. Ça, c'est la Ligue.
The holiday. And right now, you can save fifty pounds per person. 사람 엄청 많다. 이 식당도 유명하던데 하카? 뭐 파는데? 몰라. 헤이. 영상에 언니의 노래가 나오고. 이것이 바로
밤에는 저쪽에서 볼 거야, 이쪽에서 볼 거야?
둘 다 보자.
다 뺄 거야?
응. 레몬티, honey lemon tea.
아, 참기름 냄새 진짜 쩔다.
근데 약간 좀 퍽퍽살 것 같은데? 얘가 근데 좀 더 두툼한데 어제 그거보다?
아니, 아니, 이것도 맞죠? 까마까마는 뭐지?
약간 뭔가 첫눈에요. 약간 you're welcome 같은 느낌 아닐까?
어, 맛있겠다.
Thank you.
배경이 되고 싶어.
사실
보자, 고마워. 이제 llaollao. 어떻게 상관없어.
반대쪽 한번 갔다 올까? 저쪽으로 넘어서? 오른쪽이 우리나라인가? <laughs> 노래 틀어준. 튈 것 같은데? 약간 타임스퀘어.
쏨빈다.
이렇게 마주보게 하게 해줬지? 마주보게 서 있어. 맛있어요. 음.
쟤 뭐지?
아, 에어컨 빵빵하다.
에어컨이라고 할 수 있는 거 맞아?
Waiting 중입니다. 허니비 먹을 거지? 허니비에다가
맛있겠다.
뭐 마시지?
가지고 칠십사 점 이.
근데 수박주스가 좀 묽어 보여. 이거. 치킨 햄이면 Pavilion 매일 온다. 센트럴 마켓 같이. 드디어 갈망템을 get하고 있어. 거기도 있었잖아, 그지? 아, 우리 어제 거기서 먹었지? 근데 좀 작긴 해.
안에 카야잼 들어간 그런 전병 그런 빵이다.
음, 경주빵.
아, 경주빵.
이것이 바로 말, 말경, 말경주.
파는데? 얼마였지?
네, 라벤더 구매.
맛참네.
마참내 그 미마라?
써. 그래, 여기 써.
팔 점 구면 얼마야?
되긴 했어.
과일 주스 있나? 마사지를 받을 겁니다. 발 마사지. 한 시간에 오십팔 링깃. 오렌지 주스네? 어, 나 오렌지 좋아하는데. 과자도 있어. 저기는 오렌지색인데 여긴 좀 노란색이지 않아? 뭐? 세트가 있네. 세트 안 먹을 거지? 여기 화장실 있을까, 여기?
있긴 할 거야.
너무 긴 거 아니야?
응? 오.
맛있겠는데?
약간 이거 깔조는 스타일.
응? 삼십칠 점 이였으면은 얼만 거지? 먹을 겁니다. 이 점 팔짜리. 이 점 팔이면 한 구백 원. 여기로 갈 겁니다. 짜라란 헬스장구.
아까 뭐였지?
The Exchange 티알엑스. 뭐였지? 포크 줬으면 좋겠다. 감자튀김도 있는데?
응, 감자튀김 아까 골랐잖아.
아, 근데 코울슬로 뭐로, 뭘로 먹어?
근데 왜 우리는, 왜 우리는 이거 안 줘?
이것 뭐예요?
반가운 얼굴. 개웃겨. 모니카 킴 씨는 왜 정복에 대한 책을 쓰게 됐을까? Human Act. Greek lesson. 이게 희랍어 시간이다. 흰, 채식주의자. We do not harm.
특이하게 찍으셨네.
음, 왜 이래 먹지? 어.
크다.
이런 건 얼마씩 하나?
얼마야?
이십팔 링깃이면은 아, 비싸긴 하다.
만 원 정도?
아요. 원망 루피 화이팅. 우리나라 거. 나나 즐거움.
액션.
우리가 쳐다봤어. 들기름김. 이거 아까 광고에 나왔던 거다. 이렇게 살 겁니다.
야야야.
음. 집에 가요. 마지막 밤. 마지막 밤이야. 커피랑 티라미수, 초콜릿, 마일로, 초키초키 발라먹는 거, 망고 젤리랑 사과 젤리, 토스트 저거 식빵, 존맛, 존맛 초코칩, 저거는 해삼비누, 그리고 얘네는 마그넷. 겁나 더러워. 비가 온다. 어, 된 놈이야. 응? 이게 다 짐이야? 그니까. 물 맞겠어. 비가 많이 온다. 에? 아이? 근데 이게 세트 가격이야? 사람이 엄청 많아. 게이드?
완전 일렁이 날락된다.
이거 근데 진짜 그냥 치킨 너겟이다.
살 누가 먹으면 고기 떡볶이, 라면, 해물라면. 아, 고수 비빔밥.
아, 코코, 코코날개에서 먹은 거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중에. 오레오 아니면 칩? 초코칩? 그랬네.
아, 누텔라로 할 걸 그랬니?
건전해 보여. 맛있겠다. 비주얼 완전 좋아. 딸기가 지금 들어가서.
화이트 피치요. 오렌지 아메리카노.
또 다르시네.
존나 큰 주세요. 어, 근데 이것도 엄청 커. 멧돼지만 해. 바나나로도 진짜 맨날 온다. 손가락도 막 뽑던데?
그러니까.
Thank you.
이거 놀라운 사실 알려줄게.
이거는 고이권입니다.
나, 남겠는데?
그니까 너무 많이 시킨 거.
내 술래.
음, 짜죠.
많이 안 나오지 마. 그러니까.
비행기가 세 시 반으로 지연됐다. 짜증나. 갈 길을 잃은. 여기로 가서. 네, 여행 어땠어?
짠.
서울 인천 H. H 카운터. 삼십오 링깃이면 아까 우리가 뭐, 아. 응?
아, 손 안 깨끗할 것 같은데.
아울러 기내에서 전자기기를 사용하려면 모바일 데이터가 꺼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비인 모든 전자기기를 좌석 내 전원 공급 장치에서 분리해 주시기 바라며.
Tiga, jom. Let's review the main aviation safety conventions as are mentioned at the start of
새벽 네 시에 간식이 나왔습니다. 코리아.